안녕하세요, 세븐나이츠 공식 크리에이터 이고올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PVP 마덱 영웅 중 어떤 걸 먼저 신화각성해야 효율이 좋을지 PVP 마덱 신화각성 우선순위 top5 시작합니다. 마덱은 요즘 결투장에서 정말 많이 사용되는 덱입니다. 하지만 마덱은 신규 영웅들이 많아 덱을 만드는 난이도가 생각보다 높더라고요. 만약에 마덱을 하시게 된다면 급하게 키우는 것보단 차근차근 키우는 걸 추천합니다. 이 순위는 이고올의 주관적인 생각이니 참고만 해주세요. 5위는 신화각성 파이입니다. 구 세븐나이츠 신화각성 파이는 PVE, PVP 모두 사용되는 버퍼 영웅으로 공덱이든 마덱이든 PVP에서 정말 많이 사용되고 있는 영웅이죠. 파이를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 패시브에 적군 전체의 방어력을 35%나 감소시키는 말도 안 되는 패시브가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피해 무효화 재적용이라는 사기 패시브가 있어 부활료 악세를 장착하면 영혼 강화가 낮아도 말도 안 되는 생존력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파이는 방덱을 상대할 때만 엄청난 효율을 보여주기 때문에 조금 낮은 순위인 5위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4위는 신화각성 린입니다. 신화각성 린은 요즘 마덱에서 정말 많이 사용되는 필수 버퍼입니다. 린은 후반 딜러의 치명타 확률, 약점 공격 확률을 올려주는 PVP에서 정말 중요한 필수 버프를 가지고 있으며 생존 패시브인 피해 무효화 재적용 3회가 있어 영혼 강화가 낮아도 생존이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스킬 황제 아련에는 3명에게 생명력을 6만이나 감소시키고 적군 전체에게 제압 효과까지 부여하여 딜러가 아닌 버퍼인 린이 스킬을 써도 그나마 덜 열받는 상황을 만들어줍니다. 치명타와 약점 공격 확률을 올려주는 신화각성 린이 4위를 차지하였습니다. 3위는 공동 3위입니다. 신화각성 타라, 신화각성 엔티입니다. 두 영웅은 마덱에서 속공 대표로 쓰이는데 용도가 조금씩 다릅니다. 타라는 결투장에서 많이 쓰이는 마덱 속공 대표인데 패시브를 보면 아군의 마법력을 상승시켜 딜러들의 딜량을 올릴 수 있으며 결투장 초반에 효과 공격이 나간다면 상대방의 피해 무효화를 줄이고 시작할 수 있어 자신이 유리한 결투장에서 많이 사용되는 영웅이죠. 다음으로 하이드리퍼 엔티는 얼마 전에 나온 신규 영웅으로 길드전에서 코인 방어용으로 많이 쓰이는 영웅입니다. 이유는 이 엔티의 스킬 옵션 전용 장비에 4턴간 불사 효과가 있어 상대방의 스킬이 좀 꼬인다면 많은 양의 코인을 따기가 많이 힘들어지기 때문이죠. 효과 공격도 3인기에 실명 효과가 있어 속공 대표로 안정적인 엔티, 사용처가 조금 다른 속공 대표 타라와 엔티가 3위에 올랐습니다. 2위는 신화각성 프레이야입니다. 프레이야는 마덱의 딜러로 요즘 정말 핫한 영웅이죠. 패시브를 보면 상대방의 스킬 몇 개는 충분히 버틸 수 있는 생존기에 상대방의 반격 확률을 감소시켜 팀의 생존을 올려주는 마덱 딜러입니다. 스킬 광영의 검문은 연쇄 공격이 나가 정말 시원시원한 딜을 볼 수 있으며 턴제 버프 2턴 감소도 있어 연쇄 공격이 터진다면 턴제 버프 총 4턴까지 감소도 가능하겠죠. 그리고 효과 공격이 굉장히 중요한데 효과 공격은 1인 대상에게 여러 번의 피해를 입힐 수 있어 상대방의 딜러를 한 방에 보내버리는 마덱 딜러 프레이야, 높은 순위인 2위를 차지하였습니다.
1위는 신화각성 레길레이프입니다. 아마 다들 예상한 영웅이 나왔죠? 레길레이프는 요즘 마덱의 핵심 딜러로 패시브부터 모든 스킬이 다 좋은 영웅입니다. 패시브를 보면 피해 무효화로 생존을, 그리고 생명력 교환이 있어 생존과 공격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사기적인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이 효과는 진짜 좋아. 그리고 스킬 옵션 전용 장비가 있다면 마덱 구성을 잘 짜신다면 레길레이프의 효과 공격 확률을 올려 팀의 승률을 올릴 수 있습니다. 효과 공격은 4인기 효과 공격으로 상대방을 빠르고 한 번에 제압할 수 있습니다. 스킬 광명의 도래는 PVP 초반에 사용한다면 상대방의 진영을 흐트러뜨려 PVP를 유리하게 만들 수 있는 마덱의 핵심 딜러 레길레이프가 당연히 1위를 차지했습니다. PVP 마덱 신화각성 우선순위는 여기까지이며 신화각성이 아닌 아리엘, 키리엘도 많이들 사용하더라고요. 그리고 영웅 강화가 잘된 겔리두스도 린 대신 많이 쓰이며 레길레이프 스킬 옵션 전용 장비가 없다면 레길레이프를 속공 대표로 사용하고 효과 공격 확률을 올려주는 자하라를 쓰기도 합니다. 여러 조합의 덱이 있으니 자신만의 마덱을 만들어가는 재미도 있겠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고바 안녕 안녕.
Dreamed of. It's lost in something deceitful. I've been left astray by the moonlight.